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중고차러브티비입니다. 오늘도 자세한 영상으로 함께합니다. 셀토스 일 점 육 휘발유 터보 차량입니다. 자, 이천이십 년 오월에 신차 출고해서 칠만 칠천 킬로미터 무사고 하체 누유도 없다는 평가를 받은 좋은 차량입니다. 오 인승이고요. 오토의 휘발유 차량입니다. 복합연비 십이 점 팔, 최고 출력에 백구십팔 마력, 아주 힘도 좋고요. 아담한 소형 에스유브이 귀여운 차량입니다. 자세하게 올려드린 영상으로 살펴보시고 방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차량의 생명은 엔진이라고 하죠. 엔진 소리를 먼저 생생하게 들어보시겠습니다. 엔진 미션이 대체적으로 양호하다는 판정을 받았습니다. 자세한 서류도 검토해 보시기 바랍니다. 리스렌탈 출-, 신차를 출고해서 무사고 판정을 받았고요. 차를 들어 올려서 하체를 점검한 결과 미세누유, 기름 새는 곳이 없다는 판정을 받은 서류입니다. 이 차량은 성능 보증 보험에도 가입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안심 구매에 더없이 좋겠습니다. 자, 등록원부를 보시면서 주행거리 변화와 명의 변경 변화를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일 인 리스 소유가 맞고요. 어, 실주행거리를 확인할 수 있는 서류입니다. 흔히들 이 차량도 캠핑 차박 용도로 어, 사용한다고 하는데 내경 치수를 한번 재봤습니다. 전용 길이가 백팔십 센티미터 정도가 나와서 괜찮고요. 어, 넓이를 재보니까 넓이는 백오 센티미터가 나옵니다. 그래서 간편 차림에 이 인 두 사람이 캠핑 차박하기도 좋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높이는 팔십 센티미터 정도고요. 캠핑 차박, 낚시 하시는 분들 아주 선호하는 소형 에스유브이 차량 셀토스 일 점 육 휘발유 차량입니다. 내부 외부 모두 깨끗하고 차체에 부식도 없이 깔끔하다는 평가를 받은 셀토스 일 점 육 휘발유 터보 차량입니다. 자세하게 영상을 돌려보시고 차선 이탈 경고 장치가 있고요. 미끄럼 방지 시스템이 있습니다. 가죽 시트 상태에도 괜찮은 편입니다. 자세한 영상 한번 보시죠. 차체에 부식된 곳이 한 군데도 없습니다. 깔끔하죠. 앞좌석, 뒷좌석, 기둥에도 에어백이 있습니다. 커튼 에어백이라고 하죠. 에어백이 안전, 어, 만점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핸들 리모컨에 크루즈가 내장되어 있습니다. 열선 가죽 시트, 에이비에스와 미끄럼 방지 시스템이 있고요. 칠만 칠천 킬로미터 주행했고, 오토라이트, 자, 접이식 백밀러, 스마트키 버튼 시동이 있고요. 유에스비 옥스가 있습니다. 핸들에도 열선이 있고요. 오토 홀드가 내장되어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는 없는 상태입니다. 새로 장착하시든지 요즘은 스마트폰, 핸드폰으로 많이 사용하죠. 자, 접이식 백미러 작동 상태를 확인해 봤습니다. 부드럽게 잘 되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근접 촬영한 영상으로 외형을 다시 한번 자세하게 검토해 보시기 바랍니다. 셀토스 일 점 육 휘발유 터보 트렌디 차량입니다. 이천이십 년 오월에 신차 출고해서 칠만 칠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 무사고에 하체 누유도 없다는 평가를 받은 차량, 좋은 차량을 보고 계십니다. 귀엽고 아담한 소형 에스유브이 예, 셀토스 일 점 육 휘발유 터보 차량입니다. 자세한 영상으로 돌려보시고 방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곳은 어, 무려 사만여 대의 중고차 전시타운이 있는 어, 수원역 이 번 출구입니다. 이 번 출구에 오셔서 전화 주시면 마중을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드 할부나 대차 교환, 압류 상태에 있는 폐차, 중고차 리스 렌탈도 알선해 드립니다. 많이 전화 주시고 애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믿음거래와 품질 보증, 안심거래를 목표로 하고 있는 중고차러브티비, 오늘은 셀토스 일 점 육 터보 차량으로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좋아요, 구독으로 신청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어, 이러한 격려에 힘입어서 여러분들의 중고차 구입 도우미 역할을 감당하는 중고차러브티비는 알뜰하게 가감없이 있는 모습 그대로 어, 자세하게 영상을 올려드려서 여러분들의 판단을 구하고 여러분과 거래를 하고 싶습니다. 사만여 대의 중고차 전시장이 있는 수원역 이 번 출구에 오셔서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안내해드리고 마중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판매 가격은 아래 제목글에 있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항상 안전운전하세요. 대단히 감사합니다.